어떤 맛을 제일 좋아할까요? Ready go! 결승 준비됐어요? <laughs> 준비됐대. 코비야, 베리야, 선물 왔어. 이게 특별한 선물이 왔네. 미우츄를 이만큼이나 보내줬어.
와,
원래 네 종이었는데 총 여덟 종으로 새로 나왔대. 베리는 박스가 더 좋아요.
그러게.
그거 마음에 들어? <laughs> 그거?
그거야?
마셔보자. 그렇게 맛있어. 응. 세상에 너무 좋아. 베리는 공주니까 사과. 가리비 베이스의 사과.
냄새 나지? 알았어, 알았어.
꼭꼭꼭 그릇에 담아서 줄게.
어, 그래서 담아서 줄게. 나온다. <laughs>
<laughs> 와, 어, 이렇게 좋아하는 거 처음인데?
처음이야. 응.
더 줘요.
더 좀만 더 줄게. 베리야, 그러면.
그래. 어, 어떡해, 너무 이뻐.
음. 음. 여기까지. 알았어. 여기까지. 접시에다, 그릇에다 담아서 줄게, 베리야.
음, 고양이도 뭔가 자기가 선호하는 맛이 있나? 츄르는 다 좋아? 우리 토너먼트 방식으로 코비가 제일 좋아하는 간식 한번 골라볼까?
어. 어, 좋다.
어떡해, 너무 좋아.
음.
토너먼트 방식 소개. 같은 크기의 접시에 다른 츄르 삼 점 오 그램을 짠다. 냄새를 통해 탐색의 시간을 준다. 먼저 먹는 미우츄가 결승 진출. 가다랑어 베이스의 크랜베리와 호박. 좋아하는 냄새가 난다. <laughs> 가다랑어 베이스는 진짜 좋아해.
야, 너무 좋아한다.
어. 음, 궁금해. Ready go! 크랜베리. 크랜베리 맛있나봐. 타우린이 함유된 가리비 베이스에 비타민이 풍부한 사과를 넣은 미우츄야. 가리비 베이스에 당근을 넣은 미우츄. 둘 중에 고르면 돼. Go!
당근이지.
<laughs> 당근 더 먹고 싶다. 아이, 더 먹고 싶어라. 비타민 A가 많대. 그래서 고양이 눈 건강에 좋대.
음, 그렇구나.
음. 게살 베이스의 아보카도와 브로콜리. Go! 코비의 선택은 게살 브로콜리. 왠지 느낌에 코비가 이쪽을 먼저 먹는 것 같아.
음,
바꿔봐야겠어. 한번 이번에는 코비야, 이번에 선택 잘해야 돼.
그래.
네가 좋아하는 맛으로 가는 거야. 고!
와우, 정확했어.
우와,
정확했어, 정확했어.
브로콜리가 먼저구나.
음.
꽃게살 브로콜리 준결승 진출!
진출 확실해졌습니다. 역시 미식가.
어이구 잘했다. 어이구 잘했다.
어이구, 잘했다.
어이구 잘했다. 어이구 잘했어요.
브로콜리, 브로콜리예요. 와,
치킨 베이스에 식이섬유 끝판왕 바나나와 고구마. 어, 사실상 이게 결승이라고 봐야지.
대박이네. 그치, 결승이지.
음, 바나나, 고구마. 코비의 선택은 고!
고구마.
와.
준결승 진출!
야. 입을 한번 헹구고 계시네.
어, 역시 맛 테이스터야.
음. 준결승.
요 둘 중에서 골라. 알았지? 어, 그래.
음, 알았어.
<laughs> 치킨 베이스에 고구마가 들어간 미우츄. 음. 그리고 게살 베이스에 브로콜리가 들어간 미우츄. 어, 굉장히 신중해. 둘 중에 골라야 돼.
베리 간다.
베리야, 너도 냄새 맡아봐. 오, 이거 맛있나봐. 게살 베이스에 브로콜리.
음.
그렇지만 역시 치킨인가?
음.
Ready go! 오!
와우. 이야.
꽃게살 브로콜리가 결승 진출이야.
야, 뭐.
오, 이건 정말 이변인데?
그치.
자, 가리비 당근하고 가다랑어 크랜베리야. Go! 코비의 선택은 가다랑어 크랜베리. 나중에 크면 이렇게 되는 거 아니야? 코비야, 여기 봐봐. 너의 미래가 여기 있다.
잘생겼어.
이렇게 가다랑어 베이스의 크랜베리가 결승에 진출했습니다.
와.
와!
결승.
드디어 결승입니다. 결승 준비됐어요? <laughs> 준비됐대. 꽃게살 베이스의 브로콜리는 피부와 모지 건강에 도움을 주고, 가다랑어 베이스의 크랜베리는 너의 요로 건강에 도움을 주는 미우츄야. 둘 중에 고르면 돼, 알았지? Ready go!
와우.
놀랍다. <laughs> 게살 브로콜리가 최종 우승이야. 와, 놀랍다 진짜. 코비의 최종 선택은 꽃게살 브로콜리 미우츄. <laughs> 귀여워, 쟤 어떡해.